올라. 오늘의 일정을 시작하려고요. 오늘의 일정은 먹고 마시고 놀고, 먹고 마시고 놀고, 먹고 마시고 노는 거. <laughs> 아침 먹으러 가자.
네. 어.
아침 식사. 진짜 온 동네 계란이 다 여기 와 있다 싶을 정도로 계란이 많아요.
쿠바 계란이 여기 있네.
띠누는 아침 식사가 정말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.
어제 저녁은 좀 그런데 여기는 아주 좋네요.
음, 맛있다. 핫케이크도 구워줍니다. 나갑시다.
예.
예. 준비 다 했어요. 나가볼까요? 어깨춤. 오전에서 오후 넘어가는 그 즈음이 가장 바다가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바다로 가고요. 오후에는 수영장을 갈 거예요. 확실히 해지면 그 쨍한 색깔이 잘 안 나와서. 그리고 지금 띠누가 컵을 가지러 가는데 여기가 로비바나 이런 데서 주는 음료 컵이 요만해요. 그래서 만약에 좀 수영장이나 비치에 있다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귀찮을 때는 좀 큰 컵을 준비를 해서 어, 음료를 한 번에 왕창 담아서 그걸 쓰는 게 좋아요. 아, 너무 좋다. 저희도 파라솔 밑에 누웠습니다.
진짜 그냥 하루 종일 있을 수 있어.
앞에 바다 봐. 어.
해변을 걸으며 돌아갈 테니.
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칵테일을 따라주세요. 다이끼리나 이런 것들을. 아, 진짜 바다 색깔이 어제랑 또 달라. 그지? 와, 정말 깨끗하고 정말 예뻐요.
야, 어, 차가워, 차가워. 물 쪽을 향해 가는 길. 야!
저기 멀리까지는 사람들 다 걸어다니는데 나는 무섭단 말이야.
어, 추워, 추워. 아, 차가워.
Vamos.
오호. 예.
Vamos pa playa.
가고 있습니다. 야하! 어, 파도가 엄청나게 오네.
점심. 파스타랑 예, 닭가슴살 스테이크랑 뭐 이런저런 거야. 오늘은 점심에 샴페인을 시켰어요. 맛있게 먹읍시다. 먹고 이번에는 당구 치러 왔어요. 당구. 아, 너무 배불러서 탁구는 좀 이따 치고 <laughs> 당구로 좀 소화를 내, 시키고 탁구를 쳐야지.
예.
이것도 있네.
당구 끝났고요. 이번엔 오늘도 탁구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거 되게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. 클래스 이런 거 안 들어. <laughs> 여섯 시 반에 살사 클래스가 있긴 한데 한번 가볼까 싶기도 하고. 풀사이드에서 즐기는 스낵바. 아, 좋다. 지금 행사하고 있어요. 여기 물 위를 걷는 거 왕복 두 번 하면 되는데 두 번째 갈 때는 <laughs> 알지가 흔들어. <laughs> 바로 떨어져. 약간 정신 나가 있는 거.
신신해야? 신신해?
<laughs> 세상은 요지경인 거. 가기 싫어.
흑흑 이걸 놓고 가야 된다니.
아빠 나 가기 싫어요.
아직 가는 것도 아닌데 벌써 아쉽다.
안 돼, 그럴 수 없어. 나 가고 싶지 않아.
벌써 아쉬워. 흑흑 흑흑. 흑유 흑유.
어, 지금 방금 방에 들어왔는데 지금 보니까 탁자 위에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게 있어.
아, 아 뭐야. 네가 한 네가 한 거야? 아,
케이크 있어. 오늘 띠누 생일이거든요.
그러게.
아, 물론 띠누 생일 기념해가지고 좋은데 온다고 해서 온 거긴 하지만 아, 여기 너무 서비스 죽인다, 블라우.
아, 그래 이미 왔는데. 야, 이거는 진짜 심하다 솔직히. 야, 이, 이 감동은.
어. 야, 생일 축하해, 띠누. 아!
아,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빠바바밤빰. 에이. <laughs>
아, 바라데로에서 맞이하는 생일이 이렇게 또 가네. 그리고 바라데로에서 마지막 밤이다. 너무 아쉽다.
어, 오늘의 저녁이에요. 되게 기대했는데 롤 이런 거 먹고 싶어서 아쉽다.
진짜 기대했는데, 아.
진짜 기대했는데 아쉽다. 방에 들어왔어요. 저희 이제 지금 열두 시 넘긴 했지만 띠누 케이크를 받은 겸 해서 여기 성냥을 <laughs> 켜서 초 대신 꽂아놓고 생파를 하겠습니다.
음. 그래. 성냥이라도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띠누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야오.
띠누 생일 축하해.
예.
<laughs>